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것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망입니다. 그런데 생각보다 욕망은 혼자서 달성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서 설득해야 이루어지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어렸을 때는 원하는 장난감을 얻기 위해서 부모님을 설득해야 하고, 커서는 원하는 직장에 들어가기 위해서 면접관들이 나를 뽑도록 설득해야 됩니다. 회사에 입사해서도 설득을 잘하면 원하는 일들을 마음껏 추진해 볼 수 있겠고, 회사의 임원이 되어서도 설득을 통해서 사업을 확장시킬 수 있겠죠. 이처럼 인생에는 누군가를 설득하는 일이 가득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상대방이 언짢아 할까봐 괜히 말을 꺼냈다가 주도권을 뺏기고 손해볼까봐 설득하는 일을 두려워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세계적인 협상 전문가 빅토리아 메드백이 말하는 협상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합니다. 메드백은 20년간 구글, IBM, 맥도날드 등 세계 수많은 기업들의 협상 자문을 하면서 자신만의 협상 노하우를 8가지로 정리했습니다. 오늘은 그 8가지를 압축해서 가장 중요한 3가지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불안감을 지우고 상대방의 마음을 움직여 원하는 것을 얻으면서 관계도 지킬 방법을 알려드릴 테니 꼭 끝까지 봐주세요. 빅토리아 메드백이 말한 첫 번째 노하우는 당신만이 알고 있는 과감한 목표를 세우는 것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감하게 목표를 세우지 못합니다. 하지만 목표는 우리의 머릿속에서 행동을 좌우하고 기대치를 설정하며 성과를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과감하게 세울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단순히 목표를 높게 세운다고 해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메드백은 언제나 베트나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고 말합니다. 베트나는 협상이 결렬되었을 때 제안할 수 있는 차선책을 말합니다. 쉽게 말하면 plan B입니다. 국내에서 베트나를 잘 활용한 사례는 서울시 청계천 보수공사 사례입니다. 2002년 서울시가 청계천 복원공사를 하겠다고 했을 때 상인들은 보상액 10조 원가량을 요구하며 서울시와 대치했습니다. 서울시는 10조 원의 보상액을 주는 것이 말도 안 된다고 판단해서 다른 차선책을 제시합니다. 공사의 기간 중에 주차는 동대문 운동장을 이용하도록 하고 추후 장사할 공간을 위해서 장지동에 큰 부지를 마련해주는 안이었는데요. 상인들은 익숙한 환경과 교통이 좋은 청계천을 떠나 변두리 장지동으로 갈 리가 없었습니다. 협상이 교착 상태에 빠지자 서울시는 베트나를 꺼내 협상을 이어갑니다. 서울시의 베트나는 이렇습니다. 청계천 복원공사는 상인들의 반대로 포기하며 청계천 고가의 도로의 안전을 문제로 3년간 전면 보수를 진행하겠다. 상인들은 서울시가 꺼내든 베트나를 듣고 입장을 바꾸게 됩니다. 3년간 보상을 받지 않고 보수공사를 진행하는 동안 생업에 지장을 받을 바에 차라리 서울시의 지원을 받고 장사를 옮기는 것이 현실적이라는 판단을 한 것입니다. 설득에 있어서 베트나가 주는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확하게 목표와 베트나를 설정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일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상대에게 세 가지 선택권을 주는 것입니다. 메드백은 상대방에게 제안을 했을 때 선택지가 한두 개가 아닌 세 개를 제안할 것을 권장하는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것은 세 개의 제안이 한쪽에 치우치지 않고 각기 동등한 가치가 있는 제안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한쪽에만 너무 유리한 제안을 몰아준다면 함정이 있는지 의심하기 때문입니다. 협상에서 상대에게 선택권을 준다는 것은 불리한 것처럼 보여도 오히려 엄청난 이점을 가져다 줍니다. 선택지를 3개 주어야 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현대 철학의 가장 메인스트림 중 하나인 포스트 모더니즘 사상에 따르면 사람들은 같은 것을 봐도 각자의 느낌점이 다양합니다. 똑같은 예능 프로를 보아도 웃음의 포인트가 모두 다르듯이 말이죠. 설득의 테이블에서 세 가지의 선택지를 제시함으로써 궁극적으로 그 사람이 무엇을 중시하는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상대방이 중요하게 여기는 측면이 무엇인지, 그리고 상대방과 협상해야 될 지점이 어디인지 조금 더 명확하게 알 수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고용자와 노동자의 관계에서는 고용자는 다음과 같은 제안을 할 수 있습니다. 이 선택지 중에서 노동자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따라서 그 사람에게 중요한 부분이 무엇인지 알 수 있습니다. 선택지 A를 선택했다면 성장하려는 욕구, 스스로 발전할 기회를 주는 부분에서 협상을 할 수 있겠고, 선택지 B를 선택했다면 보다 워라밸적인 부분, C를 선택했다면 금전적인 부분을 중점을 두고 설득할 수 있겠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의 선택지를 주면 개인이 중요시 여기는 것뿐만 아니라 선택자에게도 어느 정도의 자율성을 주기 때문에 협상에 주도적으로 임하게 할 수 있고 좋은 인상을 남겨서 설득의 확률을 높입니다. 세 번째는 더 크게 요구하고 한 발 물러서기입니다. 심리학에서는 이를 면전의 문닫기 기법이라고 합니다. 이 기법은 먼저 상대방에게 들어줄 것 같지 않은 부탁을 하고 상대방에게서 거절을 받는 것입니다. 여기서 거절은 반드시 받아야 하는 것으로 거절하는 것 자체가 상대방에게 큰 부담과 미안함을 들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상대방의 거절을 받은 다음에는 좀 더 상식적인 수준의 부탁을 하면 수락을 할 확률이 높습니다. 설득에는 결국 양보가 필요합니다. 상대방에게 양보하는 모습을 보이면 유연하고 협조적인 사람으로 인식되고 결국 설득할 가능성이 커집니다. 연구에 따르면 사람들은 비교적 작은 비용을 주며 양보 없이 협상이 끝나는 것보다 비교적 큰 비용을 지불하더라도 상대방이 양보할 사람으로 보이는 상황을 더 좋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제안을 준비할 때는 상대방이 부담을 느낄 정도로 제안을 한 다음에 미리 양보할 것까지 계획을 해야 됩니다. 실제로 당신이 원하는 바를 다 얻었는데 상대방이 자신이 유리하고 손해보지 않고 있다는 기분을 느끼게 하려면 사전에 철저히 미리 계획하고 조정의 폭을 넓게 잡아야 됩니다. 이상으로 수많은 설득 방법 중에 몇 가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 내용들은 제가 책에서 읽은 내용들인데요. 세계 최고 수준의 협상력을 가진 메드벡 교수의 20년의 노하우를 담은 설득은 무엇인가 이 책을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려고 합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 관심이 있으시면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 마음대로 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면 제가 매우 좋아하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